요, 요.
맛있어요?
브이로그 안 찍어보다가 이렇게 찍어버리니까 너무 어렵다. 옛날에는 외출하기 전에 항상 비비크림을 발랐었는데 어제는 선크림도 비비크림도 바르지 않고 외출했어요. 유튜브 동영상을 맨날 이렇게 찍어서 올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댓글에서 좀 격려, 칭찬 이런 거 잘생겼다고 이런 말을 어, 가짠지 진짠지 모르겠지만 해주시다 보니까 좀 자신감, 자존감이 좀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이런 영상 찍으면서. 그래서 감사합니다.